말씀의 식탁 하루 한 장 역대기상 묵상. 역대기상 제18장 18장 6절을 보겠습니다. 그 후 다윗이 시리아 다마스커스에 수비대를 두니 시리아인들이 다윗의 종이 되어 예물을 가져왔더라. 이와 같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주께서 그를 지키시더라. 다윗은 하나님께 신실한 신앙인이며 특히 찬양에 있어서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시편 등을 통해 우리는 다윗을 찬양의 사람으로 기억하지만 사실 다윗은 전쟁에 능한 사람이었으며 강력한 정복왕이었습니다. 그가 얼마나 용맹한 사람이었는지는 골리앗과 싸울 때부터 드러났습니다. 그전에는 양떼를 지키면서 사자나 곰이 나타날 때에 싸워 물리치기까지 했습니다. 이것이 청소년 시절의 일이니 그는 어릴 때부터 용사의 기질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골리앗을 죽인 후에는 사울에게 발탁되어 전사들을 다스리는 자로 초고속 승진을 합니다. 물론 이것은 다윗 개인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이었습니다. 시편의 많은 시들을 통해 우리는 그의 인간적 면모를 보게 됐는데 그는 원수들 앞에서 심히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여느 평범한 군사들처럼 그 역시 싸움 앞에서 고민했고 힘들어했고 괴로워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을 굳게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구해주셨습니다. 그가 고난을 당하지 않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오랜 시간 쫓겨다녔고 위협을 받았고 사선을 넘나들었습니다. 다윗의 간증은 고난 없이 평안했다는 것이 아니라 고난 중 도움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싸움 없이 평화로웠다는 것이 아니라 싸움 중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수없는 고백처럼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반석이 되셨고 피난처가 되셨습니다. 본장은 사무엘하 8장과 같은 내용으로 다윗의 정복전쟁들을 보여줍니다. 그는 서쪽 필리스티아를 치고 동쪽 모압을 치고 북쪽 즉 유프라테스 상류에 있는 소바를 치고 남쪽 에돔을 칩니다. 다음 장에서는 암몬도 칩니다. 이스라엘의 주변국들을 완전히 평정한 것입니다. 여기서는 소바에 대한 정복을 집중적으로 기록합니다. 다윗이 소바를 치자 그 동맹국인 시리아가 다윗을 공격합니다. 다윗은 시리아까지 치고 그들의 도성 다마스커스를 북방의 거점 도시로 만듭니다. 이에 소바와 원수지간이었던 하맛 왕은 그의 아들을 보내서 다윗에게 예물을 드립니다.
시편에는 이 싸움들과 연관된 기록이 있습니다. 바로 시편 60편인데 거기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가 용감히 행하리니 이는 그가 우리의 원수들을 짓밟으실 분이심이로다 라고 노래합니다. 다윗이 모든 싸움에서 용감히 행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다윗은 통치에 있어서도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14절은 그의 온 백성 가운데 공의와 정의를 실행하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세상에는 포악하기만 정복자들이 많은데 다윗은 정복자면서도 정의로운 왕이었습니다. 이것은 또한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다윗은 항상 하나님을 의지했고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그분의 성품을 닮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그를 지키셨다고 했는데 이것은 단지 외적인 위험으로부터만 지키셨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의의 길들로 인도하셨습니다. 이것은 의로운 길, 정의로운 길, 옳은 길입니다. 옳은 길을 걸을 때 우리는 죄악과 해악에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옳은 길을 걸을 때 우리는 분별력을 갖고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옳은 길을 걸을 때 우리는 안전하게 되고 승리를 얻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더불어서 의의 길을 걸었습니다. 우리도 주님과 동행하여 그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유일한 그 길입니다. 주님의 길에서 행할 때 우리는 보호받고 승리하며 의롭게 행할 수 있습니다.
역대기상 18장. 이 일 후에 다윗이 필리스티아인들을 쳐서 복종시키고 필리스티아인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고을들을 빼앗았더라. 또 그가 모압을 치니 모압인들이 다윗의 종이 되어 예물을 가져오더라. 다윗이 그의 통치권을 견고히 하려고 유프라테스 강까지 갔을 때 그가 소바의 하달 에셀 왕을 쳐서 하맛에 이르렀더라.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1,000과 기병 7,000과 보병 2만을 빼앗았으며 또 다윗이 모든 병거에 말들의 힘줄을 끊고 그것들 중 병거 100만 남겨두더라. 다마스커스의 시리아인들이 소바의 하달 에셀 왕을 도우러 오자 다윗이 시리아인 22,000명을 죽이니라. 그 후 다윗이 시리아 다마스커스에 수비대를 두니 시리아인들이 다윗의 종이 되어 예물을 가져왔더라. 이와 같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주께서 그를 지키시더라.
다윗이 하달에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 방패들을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왔으며 마찬가지로 하달에셀의 성읍들인 티팟과 쿤에서 다윗이 심히 많은 놋을 가져왔으니 그것으로 솔로몬이 놋바다와 기둥과 놋 기명들을 만들었더라. 그때 하맛의 토우 왕은 다윗이 소바의 하달 에셀 왕의 온 군대를 쳐부수었다 함을 듣고 그의 아들 하도람을 다윗 왕에게 보내어 그의 안녕을 묻고 축하하게 하였으니 이는 다윗이 하달에셀과 싸워 그를 쳐부수었기 때문이라. 하달에셀이 토우와 전쟁을 하였더라. 하도람이 금과 은과 놋으로 된 여러 가지 기명들을 가져왔더라. 다윗 왕이 그것들도 주께 헌납하되 이 모든 나라들 즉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필리스티아인과 아말렉으로부터 가져온 은과 금과 함께 드렸더라. 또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인 18,000명을 죽이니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들을 두니 온 에돔인들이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주께서 이처럼 다윗을 지키시더라. 그리하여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치리하고 그의 온 백성 가운데 공의와 정의를 실행하였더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군대를 다스리는 자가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역사 기록자가 되고 아히툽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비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사워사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인들과 블렛인들을 관할하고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대신들이 되니라.